야, 제우야, 나 그것 좀 보여줘.
왜 카메라를 들이미니? 어? 뭘 보여줘 또?
명준 선배 성대모사.
명준 선배 성대모사 갑자기 왜 해?
아, 잘하잖아, 보여줘.
아, 됐어. 뭐래. 여러분 밑에 댓글 보시면 오늘은 민규를 전여친으로 그냥 참교육을 해달라 그랬는데 오늘 제대로 한번 참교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규야 간다! 하나 하디 저거 진짜 내 거다.
아, 가져. 야, 제우야.
아,
성대모사 되게 잘해. 근데 이 명준 선배 성대모사로 명준 선배 디스랩을 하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?
그만 좀 해.
아, 왜 잘하잖아. 디스랩 한 번만 해줘.
안 돼, 안 돼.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더블비 밑에 PD로 일하고 있잖아. 그리고 맨날 잘 챙겨주시고 밥도 사주시고 그러는데 거기다 디스랩을 한다고?
10만 원.
근데 존나 인격 모독하고 멸시하고 그러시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, 선배님. 언제 한번 제가 디스를 한번 해드리려 했는데 이게 바로 오늘이 될 것 같네요.
이렇게 바로 넘어온다고? 고대 미친 새끼구나 지금.
5만원 보내. 이따 갈 테니까 카메라 준비해놔.
준비됐지? 간다.
가자.
들어오지.
뭐야? <laughs> 아니, 뭔 분장 간 거야 이 새끼?
아니 뭐 하자고 얘들아 말을 해. 아니 술 한잔 하자며. 왜 얘안경이잖아. 니 나랑 똑같은 거 언제 맞췄냐? 말을 해. 니 말하는 방법 까먹었어. 아니 뭐 하는 건데? 야 이거 펩시 대 코카콜라 이거 내 옷이잖아. 형광색 바지 내 옷이고. 아까 이거 머리도 니 가발한 거야?
이거 문신까지, 여기 문신까지 똑같아.
아니 잠깐만. 귀신은 심지어 한글로 적어놨어.
가면
아니 뭐 하는 거야?
가디 밑에 댓글 보시면 오늘 장명준 선배 디스랩 해달라 그랬는데 오늘 디스랩으로 장명준 선배 죽여버리겠습니다.
뭐라고 발음이 너무 없어. 뭐라고? 아니 나는 허락을 한 적이 없어. 야 하지 마. 나 상처받을 것 같아.
죽여버리겠습니다. 안 하겠다고, 안 하겠다고,
하지 마. 안 한다고?
아니 왜 똑같은데?
이걸 안 한다고. 구독자 기만하는 거야. 그럼 비트 주세요 오빠.
뭐 내 발음. 내가 언제 빵이라고 했어?
Show me what you got, yeah.
야, 아니 뭐.
안녕, 나는 장명준. 요즘 컨텐츠도 고민 중 뭐할까 뭐할까 하다가 결국에는 하면 하지. 밑에 댓글 보시면 오늘은 민규를 전여친으로 참교육해보겠습니다. What the fuck, 야 맨날 똑같은 영상 찍었다고 힘들다 땡땡 퇴퇴. 이런 정신 상태로 뭘 할 건데 진짜 본받아야 돼 옆 동네 보물섬한테. 축하해요 결혼한 거. 근데 진짜 궁금한 건 그 얼굴로 대체 어떻게 한 거야? 장난이고 입냄새인 거 어떻게 참고 신부님도 비위 진짜 좋으시다. 이거 진짜 짚고 가야 돼. 선배가 대체 어떻게 100만 구독자인데 실력으로 100만. 진짜 구락가네. 내가 볼 땐 그냥 민규 버스 존나 잘 탄 거.
장명준 죽여버리.
너 입냄새는 나랑 똑같다.
솔직히 충격을 받았어. 나도 하나 짧게. 나도 죽이는 punchline으로 갈게. 야, 비트 같은 거 나도 아까 너랑 똑같은 거 틀어줘라. 진짜 래퍼 대 래퍼로 그냥 다 죽여버릴 테니까 그냥 아가리 닥치고 믿고 있으세요. Punchlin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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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급 받고 싶어? 받고 싶은데 punchline 하나 날려. Punchlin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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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화나세요?
아니야, 화 안 났어. 힙합 힙합. 원래 힙합 이런 거야. 플로우를 이렇게 가는.